오늘의 12번째 경주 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시작하겠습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6명의 선수가 현재 대기 준비 중에 있고, 현재 기록면으로 봤을 때 우위에 점하고 있는 두 선수가 보입니다. 4번의 김종민 선수와 2번의 손재민 선수, 4번과 2번 두 선수가 이 승률 부분에서 굉장히 높은 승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50%대의 4번의 김종민 선수, 그리고 이 40%대 승률 2번의 손재민 선수. 이 두 선수의 어제 오늘 성적을 살펴보면 이번에 손재민 선수가 어제 3착 그리고 오늘 3착을 기록했고, 4번 김종민 선수는 어제 1승과 3착을 또 기록했습니다. 이 승률이 높았던 이 두 선수가 바로 어제 좋은 모습을 보여왔고, 어제 경주에서 또 다른 입상 기록이 있는 선수는 바로 5번의 김재윤 선수가 어제 경주에서 입상 기록이 있습니다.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선수는 4번의 김종민 선수가 소개 항주 타임에서 앞서고 있는 상황. 하지만 모터 부분을 살펴봤을 때는 3번의 김동경 선수가 6점대 모터로 가장 좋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5점대 모터로는 2번의 손재민, 그리고 4번 김종민, 5번 김재윤 선수가 5점대 모터, 1번의 김미연 선수와 6번의 정경호 선수가 4점대 모터를 장착하고 출전했습니다. 오늘의 12번째 경주입니다. 플라잉 스타트 제12경주, 과연 어떤 선수가 먼저 스타트, 좋은 스타트를 보일지. 12경주의 스타트는 이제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는 4번 김종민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습니다. 그리고 문제 없는 스타트입니다. 이제 1턴 마크를 통과. 1턴 마크는 2번, 그리고 안쪽으로 5번, 바깥쪽으로 4번입니다. 2번, 5번, 4번, 2번, 5번, 4번 순으로 현재 경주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이번에 손재민 선수, 이번에 손재민 선수가 가장 먼저 2턴 마크를 통과하고 있습니다. 2턴 마크 통과, 2번 바깥쪽으로 4번, 안쪽으로 5번입니다. 2번, 4번, 5번, 2번, 4번, 5번 순, 그리고 안쪽으로 6번, 이어서 3번과 1번이 그 뒤쪽에서 경주를 펼쳐갑니다. 선두 달리고 있는 이번에 손재민 선수, 이번에 손재민 선수가 가장 먼저 1턴을 돕니다. 뒤쪽에 4번, 4번의 김종민 선수가 많이 따라왔습니다. 바깥쪽에 많이 따라온 4번 김종민. 하지만 안쪽 자리 지키고 있는 이번에 손재민 선수. 2번과 4번의 선두 싸움 속에 뒤쪽에 5번과 6번의 3위권 싸움도 펼쳐지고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턴마크를 지납니다. 마지막 턴마크 2번과 4번의 마지막 턴마크 싸움, 그리고 3위권 싸움도 치열합니다. 2번 손재민이 이겨내면서 가장 먼저 결승선을 통과. 뒤쪽 4번 그리고 5번과 6번입니다. 뒤쪽 3번, 1번 결승선 통과. 12경주였습니다.
팬 여러분들께서는 경주권 꼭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